어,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 새벽 네 시 사십일 분, 어, 아직 새벽 시간이라 어, 여기 사람들은 벌써 어, 일어나서 어, 기도를 하는 그 시간이에요. 자, 불신자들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을 찾아와서 고백하는 그 내용이 어, 기록되어 있는데, 천팔백십오 년, 천팔백십오 년 아브라함부터 좀 설명을 해요. 천팔백십오 년 기원전 아브라함이 백삼십일 세 때에 창세기에는 이십일 장 이십이 절, 창세기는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나오는 얘기고, 아브라함이 백삼십일 세 때에 아비멜렉, 어, 백팔십사 세, 훨씬 나이가 많은 노인이에요. 아비멜렉과 그의 군대 장관 비골, 비골은 군대 장관 공식 명칭이에요. 그래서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가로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그 내용이 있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랄 땅의 왕 아비멜렉, 아비멜렉 백팔십사 세, 백팔십사 세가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 브엘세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친선 방문해서 상호 동맹관계 평화협정, 평화조약을 맺었다. 그때에 어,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고백하는 그 내용이에요. 후일, 후일 언약의 후손 이삭에게도 그런 얘기가 있고, 이삭에 관한 것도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나오는 얘기가 있고, 또 야곱에 대해서는 창세기 삼십 장 이십일 절, 차-, 창세기 삼십 장 이십일 절 야곱에 대해서, 그 다음에 요셉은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부터 삼 절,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부터 삼 절, 이방인들로부터 이와 동일한 그 이제 불신자들이 고백하는 그 내용이 여기 기록되어 있어요. 우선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 그랄 땅의 왕 아비멜렉 백팔십사 세, 그랄 땅의 왕 아비멜렉이 이제 말하는데, 그랄 땅의 왕 아비멜렉과 내 아들, 그랄 땅의 왕 아비멜렉의 아들을 얘기해요. 내 아들과 내 손자들에게 상호 조, 동맹조약, 평화협정 조약이 그때까지의 효력이 미치도록 하는 그런 거를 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비멜렉에게서 우리가 그가 얼마나 아브라함을 창대케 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천칠백오십일 년 여호와를 믿지 않는 그랄 땅의 왕 아들 아비멜렉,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열두 살에 왕이 된 아비멜렉, 아들 아비멜렉 육십칠 세가 아후삿과 자기 친구 아후삿과 고문, 또 군대 장관 비골, 공식 명칭 비골 외의 사람들이 브엘세바에 살고 있는 아, 이삭 구십오 세 이삭을 찾아와서 절하며 그들의 탄원, 그 탄원 내용은 그랄 땅의 물줄기가 마르고 그랄 땅의 거주민들의 소출이 없음을 요청했다. 이것이 뭐 괜히 그 그랄 땅에서 물줄기가 마르고 거주민들의 소출이 없, 농사를 지어도 소출이 없다는 그 괜히 나온 게 아니라 이 년 전에 이삭이 구십삼 세가 되었을 때 아들 아비멜렉이 육십오 세 때에 이삭을 어, 그랄 골짜기로 추방을 시켰어요. 이삭을 그랄 골짜기로 추방시킨 그 이후 이 년 동안 보니까 그랄 땅에 물줄기가 마르고 그랄 거주민들이 농사를 지어도 소출이 없음을 이제 알아채고서 빨리 이삭을 찾아와서 인, 절을 하고 이렇게 해서 여호와를 믿지 않는 불신자 그랄 땅의 왕 아들 아비멜렉과 불, 아후삿 군대 장관 비골이 어, 불신자들이 브엘세바에 살고 있는 이삭을 찾아와서 탄원성 기도를 해달라고 요청했다 하는 그 내용이에요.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팔 절 그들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그러니까 이삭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삭에게 아들 아비멜렉 외에 그 불신자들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이삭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 그랄 땅의 불신자들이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를 세워서 평화협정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느니라. 그랄 땅의 불신자들이 이삭 구십오 세, 브엘세바에 살고 있는 이삭 구십오 세를 찾아와서 이삭에게 땅에 엎드려 절하고 여호와께 중보 기도, 자기 이 년, 이삭 구십오 세, 구십삼 세 때에 이 년 전에 이삭을 그랄 골짜기로 추방을 시키고 난 이후에 그랄 땅에서 물줄기가 마르고 아무리 농사를 지어도 그들의 소출이 없음을 알아채고서 이 년 만에 이삭을 찾아와서 브엘세바에 살고 있는 이삭에게 엎드려 절하고 여호와께 중보 기도를 해달라고 탄원성 기도를 부탁을 했다. 천칠백오십일 년 이삭 구십오 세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나오는 그 내용, 그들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이삭 구십오 세 너 이, 이삭 구십오 세 너의 사이에 맹세를 세워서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그러니까 평화협정을 맺겠다는 얘기예요. 여호와를 믿지 않는 그랄 땅의 왕 아들 아비멜렉 육십칠 세가 그 친구 아후삿과 군대 장관 비골들, 그 불신자들 통치자들이 이삭을 찾아와서 절하며 여호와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고 증언하고 있어요.
천육백구십오 년 야곱이 구십일 세 때에 창세기에 삼십 장 이십칠 절에 나오는 내용인데, 지금은 이제 야곱 시대의 불신자가 야곱에게 그 하는 내용이에요. 자, 야곱이 구십일 세 때 창세기에는 삼십 장 이십칠 절에 나오는 내용이고, 라반, 외삼촌 라반이 백삼십육 세, 라반이, 라반이 야곱 구십일 세에게 이르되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때 야곱이 구십일 세 요셉이 바로 출생했을 때요, 야곱 너로 인해서 나 외삼촌 라반 백삼십육 세 내게 복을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야곱 구십일 세 내가 나 라반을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여기 하란에서 그대로 남아서 나를 도우라. 그러니까 집으로 돌아가지 말고 너가 지금 집으로 돌아가겠다고 나한테 허락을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는데, 내가 볼 때에 라반, 내가 볼 때에 야곱, 어, 야곱, 야곱 너에게 여호와께서 야곱, 야곱이 구십일 세로 요셉을 바로 출생했을 때 야곱 너로 인해서 나 라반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야곱 너가 나 외삼촌 라반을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여기서 하란 땅에서 그냥 남아서 나 외삼촌을 도우라, 이렇게 하는 그 얘기예요. 자, 천육백칠십팔 년 요셉이 열일곱 살일 때에, 요셉이 열일곱 살일 때에 이집트로 노예로 팔려간 그 때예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서 그 주인 애굽 사람 경호실장 보디발의 집에 있으니, 이렇게 어, 기록하고 있어요. 천육백칠십팔 년 창세기의 삼십구 장 삼 절 그 경호실장 보디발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요셉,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 여호와께서 요셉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이렇게. 자, 그래서 야살의 책의 이십팔 장, 창세기 이십육 장에 나오는 그런 내용이고, 이제 줄거리를 좀 읽을 거예요. 천칠백칠십일 년, 천칠백칠십일 년 이때는 이제 장자권 매매가 되겠는데, 여기 장자권 매매 얘기가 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천칠백칠십일 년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로 사망한 이후에, 일단 여기까지.